언어, 사회과학, 수학, 과학 네 가지 분야가 굉장히 우리가 인간이 사는 중요한 분야인데요. 이 분야 중에 어, 선천적으로 타고나야 잘하는 분야가 있습니다. 그런 분야가 뭘까? 여러분 보통 이렇게 물어보면요, 대부분 수학을 첫 번째 꼽아요. 수학은 타고난 재능이 있어야 된다. 어, 근데 공교롭게도요, 재능이 가장 필요한 분야는 사회과학이랍니다. 이거는 선천적으로 타고나야 된대요. 두 번째가 언어입니다. 세 번째가 과학이에요. 맨 마지막이 수학입니다. 결국 뭐냐? 수학은 특별한 재능이 없어도 할 수 있다라는 겁니다. 다만 어떻게 할 거냐? 이게 이제 이게 우리의 문제 아닙니까? 예. 그래서 수학은 누구나 할 수 있다. 근데 이제 이런 게 있어요. 어, 우리 애는 가만히 보니까 영재 아닌가, 영재. 보통 왜 애기 낳고 조금 있으면 우리 애가 다 천재로 보이지 않습니까? 뭐 엄청 잘하잖아요. 막 말도 빨리 하고 뭐, 뭐 다 하죠. 그래서 어, 우리 애도 영재가 아닐까. 근데 참 아쉽게도요, 어, 구십구 퍼센트는 영재가 아니랍니다. 그러니까 다 영재 아니에요. 예, 우리 다, 뭐 여러분들 자녀도 그렇고 제 애들도 그렇고 영재 아닙니다. 그냥 평범한 애들이에요. 다만 그 평범한 애들도 어떻게 어떻게 하면 수학을 잘할 수 있다. 예, 그겁니다. 자, 그래서 이제 어떤 애들이 영재인가 그러면 그거를 한번 봤습니다. 근데 보통 우리가 영재하면 뭐라고 합니까? 아이큐도 엄청 좋아야 되고 막 뭐 집중력도 있어야 되고 하죠? 근데 그게 아니랍니다. 영재는 그냥 어, 아이큐가 백십오 이상, 이거 다 되죠? 창의력이 있고, 창의력은 그냥 애들 다 있어요. 다 누구나 뭘 만들어냅니다. 블럭 주면 뭘 지들 지 혼자 뭘 뚱짱뚱짱 만들고 그림 그리고 다 합니다. 그 다음에요, 이게 문제가 이거죠. 세 번째, 이게 끈질김. 아까 저 지난 시간에 제가 말씀드렸죠. 어떤 어, 끈질김이 있어야 된다. 엉덩이에 힘이 있어야 된다. 이거는 조금 어, 키워줄 필요가 있습니다. 이거는 이제 부모님들이 좀 노력을 하셔야 돼요. 집에서 어, 지난주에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려서부터 조금 책상에 앉는 법, 그 다음에 한 번 앉으면 조금 오래 가는 법, 어, 이런 거를 조금 약간 훈련을 시켜야 됩니다. 이거는. 예. 그 다음에 이제 과제 집착력. 저거는 이제 개인의 취향에 따라 조금씩 틀립니다. 누구나 과제 집착력이 기-, 있고, 그 다음에 끈기가 있는 건 아니에요. 사실은 저는 아이큐 백십오 이상입니다. 어, 굉장히 놀라운 사실이죠. 네. 끈질긴 근성하고 과제 집착력은 없습니다. 불행하게도 저는 없어요. 제가, 저는, 어, 어떤 문제를 푸는데 집중력이 삼십 분도 안 돼요. 어, 그래서 제가 그 연구실에서 앉아서 뭔가 수학을 연구하고 등등 할 때도 삼십 분 이상 앉아 있는 적은 없습니다. 그냥 한 이십 분 앉아 있다가 <clears throat> 어, 화장실 한번 갔다 오고 또 조금 있다가 뭐 하고 뭐 커피 한 잔 먹고 뭐 이랬습니다. 다만 근, 끈질기게 엉덩이에 힘은 없지만 그 이십 분, 삼십 분은 어, 사실은 굉장히 집중하게 되죠. 그러니까 그런 거를 좀, 우리 애는 끈기가 없어, 뭐 오래 못 앉아 있어. 그건 개인의 특성입니다. 그런 애들은요, 반드시 집, 그 순간 집중력이라는 게 있어요. 그걸 발견해 주셔야 됩니다. 우리 애는 그냥 이거 안 돼. 그러니까 그냥 거기서 딱 포기해버리면, 아까 그 저기 뭡니까, 저기 지난번에 어 애들의 수학은 부모님이 망친다고 제가 말씀드렸죠. 유전적인 요인. 그런 게 다 쌓이게 되는 겁니다. 자, 그러면 이제 요런 세 가지가 있는데, 과연 그럼 영재 대상자가 뭐냐? 영재라는 거는요, 머리가 좋고, 어, 그 다음에 창의력이 있고 끈질긴 집착력이 있는 게 영재가 아니고, 어떤 거, 그 분야, 뭐 로보트면 로보트, 공룡이면 공룡, 수학이면 수학을 엄청 좋아하는 애, 걔가 영재랍니다. 왜? 자기가 좋아해야지 거기에 집착, 집착이 생기고 끈질김이 생기고 뭘 문제를 해결하려고 하는 게 생기겠죠. 근데 우리는 그건 잘 안 봐요. 예, 거기 자기가 그걸 좋아하는 게 있는데 그 좋아하는 건 안 보고 엄마가 좋아하는 거, 아빠가 <laughs> 좋아하는 거 그쪽으로 틀, 틀으려고 그러죠. 근데 걔는, 얘는 여기 영재인데 이쪽 영재로 만들려고 하는 겁니다. 예, 그거는 조금 이제 부모님들이 고민을 하셔서, 아, 우리 애는 이쪽 영재구나. 그럼 그거에 어, 길을 좀 넓혀 주실 필요가 있는 거죠.